근데 포수는 멋있는데 어디 잡은 건 안 보여.
그러게요. <laughs>
어, 큰 한 마리 잡았는데.
아, 그래요? 안녕하세요, 리틀병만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지를 또 이 차전에 또 들어왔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첫 탕에 고배를 마시고 지금 약 한 이 주가 지났어요, 지금. 그래가지고 오늘 상당히 날씨도 좋고 오늘 빙질도 지난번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난정지에서 대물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출조를 했고요. 지금 여기저기에서 지금 많이 고기가 나오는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, 오늘은. 어, 워낙에 지금 날씨가 좋아가지고 활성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, 오늘은. 자, 부지런히 지금 대편성 하면서 저도 입질 한번 받아보도록 노력하고 오늘 낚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구멍구멍마다 여기가 옥수수를 워낙에 좋아하기 때문에 한 주먹씩 조금씩 다 뿌려놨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어떠한 또 기대가 조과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낚시 끝나는 시간까지 열심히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인데 오늘 또 붕어를 못 보면 안 될 것 같아서 조사님들 많이 계시는 이쪽으로 파고 들었습니다. 저도 난정지 대물붕어 한번 얼굴 보고 싶습니다.
네, 나올 것 같아요. 네, 네, 날씨 좋네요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오늘 못 잡으면 난정지 안 와 이제. <laughs>
한번 더 와요. 이게 지금 보지만 녹을 때 있잖아요. 해빙기 때.
해빙기 때. 예.
그때 터진다. 여기는 늦게 터져요.
터졌어요? 이야, 아까워라. 엄매 아까운 거. 저분 오늘 잠 다 잤다. 저게 첫 입질이자 마지막 입질일 수 있는데. 구멍은 일 미터 간격으로 딱 뚫는 게 딱 적당해요. 엉켜요, 잘못하면은. 햇볕이 좋아가지고 오늘은 나올 것 같은데, 찌의 몸통에 이렇게 얼음이 잡히면은 이게 부력에 또 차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몸통에 있는 찌를 얼음을 지금 떼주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떼줘야 이게 올라오는 부력 상승률이 정확해요. 안 그러면은 부자연스러워 가지고 입질이 들어와도 잘 모를 때가 있죠. 자, 지금 난정지가 여기저기서 지금 고기가 조금 나온다고 지금 계속 그러시네요. 자, 희망을 갖고 한번 해야죠. 계속 어복이 없으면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. 아우, 얼음 팽창하는 소리가 엄청 많이 들리네. 아, 지금 옆에 구독자님이랑 같이 오셨는데 오뎅탕을 이렇게 끓여주셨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입질이 없습니다. 입질이 아까 열 시쯤에들 한 마리씩 잡고 나서 지금 완전히 다 소강 상태예요. 전부 다. 지금 <clears throat> 고기를 잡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, 다들. 아, 오늘은 꼭 잡아야 되는데, 아, 제발 한 마리만 나와줘라. 아이고.
자리를 한번 옮겨야 되나 이거. 아, 입질이 없네요. 입질이 없어. 야, 난정지 입질 받기 힘듭니다. 지금 좀 저쪽에 가봤더니 어떤 분은 두수. 아, 붕어 아주 멋있더라고요. 기가 막히답니다. 빵이 아주 멋져요. 사자 이상인데 한 사십이, 삼 나올 것 같은데 빵이 진짜 멋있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는 뭐 전체적으로 다 내가 봤을 때 한 마리에서 조과가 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다 전, 지금 전반적으로 한 시, 열두 시 이후부터는 지금 아예 입질이 없어요. 아예 지금. 지금 낚싯대를 한 칸 한 칸 지금 좌측 우측으로 지금 하나씩 지금 옮기고 있어요. 저도 지금 아까보다 바람도 많이 불기 시작했고, 지금 <clears throat> 자, 하나 더 뚫어서 사이대를 옆으로 빼겠습니다. 지금 조사님들은 거의 안 움직이고 있어요. 지금, 지금 거의 소강 상태거든요, 완전히. 근데 나가시는 분들이 없네요. 야, 진짜 어렵습니다. 어려워. 이거 붕어 한 마리 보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저도 오후 타임 한번 좀 집중해서 한번 입증 한번 받아볼게요. 아이고, 너무 힘드네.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, 얼음 낚시가. 이게 고기를 찾아다녀야 되는데 저는 지금 이렇게 뺑 돌리 계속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. 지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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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드네. 힘들어 아주. 아유, 냉수 먹고 속 차려야지. 아니, 얼마나 큰 놈이 입질하려고 입질이 없을까요? 저는 아이고 참, 오자 안 나와도 되는데. 대물터네요, 대물터. 이제 난정지가 대물터가 돼버렸네. 대물터가. 제가 고기만, 고기가 없는 데만 골라서 잘 앉는 것 같아요, 저는. 아우, 멋지네, 멋져.
눈이 내리고 있어요 지금. 눈이 오늘 일기예보상으로도 오후부터 눈이 잡혔는데 눈이 오기 시작하네요, 하나씩. 근데 아직은 뭐 먹구름이 많이 들어오는 상황은 아니에요. 날씨는 엄청 좋아요 지금. 햇빛은 잘 쬐고 있어요 지금. 햇빛은 잘 내려 쬐주고 있는데 붕어 입질은 없네요. 야, 오늘 또 이거 꽝을 치고 가야 되나? 아, 헛방이라도 좋으니 챔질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. 아무 곳이나 판다고 해서 이게 붕어가 나오는 게 아니야 여기는. 내가 봤을 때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열네 개. 열네 개. 오늘 열네 개 뚫었어요.
근데 보수는 멋있는데 어디 잡은 거는 안 보이네.
그러게요. <laughs>
어, 큰거 한 마리 잡았는데.
아, 그래요? 아이고, 세 시 반까지 해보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세 시 반이요. 네? 아, 입질 못 받았어요. 야, 지금 여기저기서 마지막 입질을 기다리는데 다들 안 가시고 계세요 지금. 근데 마지막 입질이 들어올려나 모르겠어요 지금. 해보는 데까지는 좀 열심히 마지막까지 하기는 하는데 <laughs> 지금 상황이 조금 <laughs> 그러네요. <laughs> 오늘 또 이거 뭐 붕어 없는 영상 진짜 재밌게 <laughs> 어떻게 가야 되나 지금. 아유, 어렵네. 어렵습니다. 어려워 아주.
빨리 걸어, 걸어가지고 올리세요. 어디다 올리는 거예요, 여기는?
아, 저, 저 개인 유튜브, 예, 유튜브요.
개인 블로그. 뭐예요? 유튜브 이름이?
리틀병만이요?
에?
리틀병만.
에? 아, 리틀병만?
네네.
나 자주 보는데.
아이!
아, 예.
감사합니다. 얼굴. 아이, 사진 한번 찍어. 한번 찍어.
<laughs>
아이, 지금, 예. 예. 반가운 사람 또 만나네. 아이고, 한번 찍어요.
아, 예. 마스크건.
예, 마스크 빼.
네.
예, 찍겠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유, 예. 나 들어가, 블로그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아니, 나, 나 어제도 봤는데.
아, 그러세요?
<laughs> 가다가.
아, 요즘에 맨날 꽝 쳐요. <laughs>
아니, 어저께 끓여놓은 거.
아이고, 도망갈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도망갈 시간이 된 것 같아요. 자, 지금 시각이 이제 세 시입니다. 이제 천천히 저도 오늘 철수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구름, 구름이 많이 지금 밀려 들어오고 있어요. 오늘 일기예보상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따 오후부터 많은 눈이 지금 잡혀 있는데 눈이 많이 오기 전에 조금 일찍 서둘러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뭐 열심히 해봤지만 어, 지금까지도 뭐 단 한 번에 뭐 찌 움직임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아, 이게 열심히 해서 되는 것과 안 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넓은 난정지 저수지에 진짜 고기가 어디 박혔는지 이게 알 수도 없는 거고, 그 박혀있는 곳을 찾기 위해서 뭐 구멍을 지금 한 열다섯 개 이상 뚫었는데 붕어가 와서 입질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자, 저도 이제 천천히 정리를 하면서 오늘 영상을 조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리는 다 끝냈습니다. 지금 마쳤어요. 오늘 난정지 두 번째 출수해 가지고 붕어를 좀 사자 붕어, 얼음 낚시에서 사자를 좀 잡아보려고 아, 다시 한번 도전했는데 붕어는 입질도 못 보고 얼굴도 못 봤습니다. 아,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대물터 좋은 곳에서 하루 이렇게 또 낚시를 했다는 자체도 저한테도 또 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많은 조사님들이 많이 계셨는데 다 이제 철수하시고 일부만 남아 계십니다. 다음에는 또 더 좋은 곳에서 여러분 또 찾아뵙고 조, 좋은 영상으로 붕어 좀 볼 수 있는 곳으로 한번 다음에는 또 출조지를 정해 보겠습니다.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어, 저를 또 좋게 봐주신 시청자와 구독자님들께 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